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오전에는 바빠가지고 지금 두 번째 차량 리뷰하는데요. 이제 시작했네요. 시간이 지금 3시 21분인데 오전에는 한 3대 출고하고 또 경매한이라고 QM6 가솔린 하나 매입해놨습니다. 1200, 300대 되는 것 같은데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자꾸 QM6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신세계 또 키로수도 10만 이하로 하나 매입해놓고 지금 또 중고차 하면은 가성비하고 가격이죠. 그리고 뭐 싼 맛에 타는 거지, 새 차 가격 주고 탈 것 같으면은 뭐 새 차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오늘도 그랜저 뉴 럭셔리죠. 오래간만에 가져온 차량인데 2, 3년 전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린 차량인데 그래도 아직도 대형 세단 우리 구독자님들 찾고 계시기 때문에 저 가져온 차량입니다. 가성비, 그 다음에 요즘 고유가 시대에 LPG 차량, 이런 차 또 뭐 한 2, 3년 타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은데요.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그랜저 뉴 럭셔리 LPI 렌터카 모범형이고요. 2009년 5월에 2009년 형식, 키로수가 짧아요. 16만 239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연료는 또 LPG고 검정색 바디를 가졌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조수석 뒤 휀다 W, 그리고 운전석 앞 휀다 단순 교환 두 가지 보이네. 두 가지. 그 외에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안 보이고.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 보세요. 오, 라이트도 깨끗한데요. 깨끗하고 그릴 역시도 뭐 약간의 물때만 있지 까지거나 흠집 없고, 엠블럼도 아주 상태는 A급입니다. A급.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죠. 밑에도 까지거나 흠집 없고, 위에 몰딩도 끊기거나 양쪽 흠집 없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앞에 뭐 반바하고 그릴은 아주 깨끗해요. 본네트는 돌 맞아가지고 터치한 자국들이 좀 있습니다. 비온 것처럼. 자, 현재로서는 돌방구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오, 여기 돌방 하나 있네요. 이거는 제가 떼어 놓겠습니다. 떼우고 뭐 모래 맞은 자국 막 이거 하나만 떼우면 될 것 같은데요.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날파리 여기 하나 있네요. 터치한 자국이 있으면서 다른 데는 이상이 없고, 타이어도 한 30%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고요. 휠은 여기만 흠집 하나 있고, 오, 깨끗한 편입니다. 백미러 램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근데 뉴 럭셔리가 램프가 있는 거지 TG는 없어요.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오, 몰딩도 엄청 깨끗해요. 흠집 하나도 없죠. 밑에는 조금씩 희뜨희뜨하게 터치한 자국 좀 밑에는 좀 보이네요.
그 다음에 뒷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는데 기스가 있어서 터치한 자국 있죠. 몰딩은 아주 깨끗해요. 밑에도 뭐 희뜩희뜩한 거 조금 터치한 적 보이고 스테프는 양호합니다. 지금 수원에는 비가 잠깐 와가지고 약간 물때가 좀 있는데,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그 다음에 뒤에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안 보이죠. 타이어가 30% 보면 될 것 같아요. 휠도 까진 건 없어요. 오, 약간 녹처럼 해진 것만 있는데 까진 건 없고, 뒤에도 이제 대류등 LED죠. 그랜저까지 몰딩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 엠블럼도 상태 좋아요. 반바도 마우라는 2개 돌출이고 센서는 4개 돼 있고, 그 다음에 BH330 똑같이 몰딩은 좁죠. 여기가 이제 조금 해졌습니다. 해지고 끊긴 건 없는데 해지고요. 양쪽 단차 반바도 까지거나 기스 없네요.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보시면 LPG 통도 있고, 이때만 해도 이제 타이어는 제치거리 아마 이거 맞습니다. 까먹었네. 제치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스크찬 거 없고, 이게 이제 칠이 좀 까졌죠. 이게 꿀럭꿀럭 하니까 다른 차도 그러더라고요. 먼지는 별로 없는데요. 후방 카메라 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한번 봐야 되겠네. 트렁크도 돌 맞은 자국 터치한 자국 보이죠? 현재로서는 돌빵 먹고 스크래치 없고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오, 엄청 깨끗하네요. 샤크 안테나는 색상은 좀 바랬죠? 그리고 천정도 저기가 조금 뭐 이렇게 터치한 자국들 이게 조금 있어요. 뒤에 휀다도 날파리가 있나? 안 보이는데 반사가 날파리 오고 여기가 조금 이게 이제 좀 올라갔죠? 깜밥처럼. 여기는 좀 터치한 자국이 있고요. 타이어가 30%, 휠은 여기 조금 휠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조금씩 다섯 군데 정도 조금 약간 쓸렸네요. 쓸리고 조금 해지고, 그 다음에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어요. 터치한 자국도 또 문짝들은 아주 깨끗하네요. 몰딩도 아주 뭐 물때라든가 흠집 없고 스테프 양호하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천정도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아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순정은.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어요. 이런 데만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돼 있고요. 터치한 적 없고 타이어 30%에 휠은 여기가 조금 해지기만 했어요. 해지기만. 여기는 조금 뭐 여기는 찍혔네요. 자, 이 차량 뭐 외관 이 정도면은 오전에 상품화가 돼가지고 왔기 때문에 뭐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별 7개죠. 뭐 안에 설명드릴게요. 썬팅도 3M인데 모래 맞은 자국처럼 여기 뭐 하나 조금 하나 있죠. 그리고 실기산 한두 개 보이고, 이 정도는 뭐 괜찮아요. 교환할 정도 아니죠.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합니다. 우드도 밤색 우드예요. 투톤 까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도어 캐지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도 완전 우드, 아, 부들부들하니 까진 거 없이 좋습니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이, 오우, 도어 트림은 사용감 없네요. 뭐 때도 없고 도어등 잘 들어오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이쪽에 이제 공기청정기, LPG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그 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작동 잘 되고, 시트는 여기 뭐 가죽 시트인데요. 여기만 등받이 조금 눈곱만큼 해진 건데 아주 A급이네요. A급. 목받이도 뭐 실밥도 하얗게 살아있고 아주 특 A급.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아주 깨끗하죠. 조수석 시트도 어우, 특특특 A급이에요. 손세개입니다. 손세개. 자, 실밥도 하얗게 다 살아있고 뭐 해지거나 까진 거 하나도 없어요. 야, 말이 필요 없네요 진짜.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키는 이제 리모컨 하나고 키는 두 개네요. 그리고 이제 키로수가 짧아서 ABS, LPI 꺼진 다음에 엔진 소리도 좋고 핸들도 뭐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는데 약간의 사용감, 뭐 심한 건 아니고요. 이 정도는 뭐 사용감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키로수가 16만 246km 주행한 차량이고, 후방 센서는 이제 싸제네요. 싸제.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 여기는 이제 본드 묻은 자국만 좀 있고요. 우드도 아주 뭐 투톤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없고, 컵홀더 열선도 되네요. 양쪽 사물함, 시가잭 12V 배터리, 여기도 사물함 딱 깊죠. 프로트 에어컨, 에어컨이 끝내줘요. 시원하고 춥더라고, 추워. 이제 내비는 싸제인데, 싸제 후방 카메라 안 나오더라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트는 이제 고매트죠. 룸미러는 기본이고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 안 되는 거 없네요. 자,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썬팅 잘 돼 있죠. 여기만 조금 뭐 실기스처럼 보이는데 이거 외에는 괜찮고, 도어 트림이 아주 끝내줘요. 우드 아주 사용감 없고 도어 캐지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도 아주 깨끗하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여기도 사물함 뭐 손톱 자국 없네요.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스피커도 메인 까지거나 기스 때 없이 아주 상태는 좋습니다. 뒤에도 시트 볼까요? 가죽 시트 뭐 조금 뭐 사용감 물론 있죠. 세월의 흔적이지만 뭐 10 몇 년 됐잖아요 지금. 근데 이 정도 깨끗합니다. 컵홀더 그리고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 없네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에어컨 잘 나오고, 시가잭 12V 매트는 고무 매트고요. 목받이 보세요. 목받이도 진짜 실밥도 하얗게 뭐 때 하나 없어요. 뒤에도 스피커 하나 있네요. 천정도 먼지때가 없고 실내도 good입니다. Good. 최상급이네요.
별이 7개 특특특 A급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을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는 저 확인할 거고요. 남는 것도 없습니다. 이거 진짜 판금도 제가 상품 아니라고 세 판 들어갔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는 상태는 좋네요. 떨리는 거 하나도 없고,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관리를 잘했어요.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타이어 소리만 나죠. 차가 힘이 넘칩니다. 넘쳐. 출력이 장난 아니네요. 자, 하체 타이어 뭐 잡소리 나는 거 하나도 없고요. 에어컨도 엄청 시원해. 좀 줄여야 되겠네. 자, 미션도 티나 안 티나? 오우, 밟으면 밟는 데 나오고 이상하게. 자, 출력도 아주 쌩쌩하고요. 힘이 좋아요. 힘이 좋아. 자, 데크보드 한번 쳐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부싱, 링크, 쇼바, 시스템, 노암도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도 들어가는 거 없어요. 정상입니다. 정상. 혹시 뭐 탁송 받으시거나 계약하실 것 같으면 제가 또 하체도 지정업체에서 리프트 떠가지고 동영상 찍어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쇼츠에서도 다 하체 다 제가 올려놔요. 2등은 의미 없습니다. 이런 차 또 1등 하셔야죠. 가성비 최고죠. 싼 맛에 타는 건데 썩어도 준차하고 대형 세단이죠 뭐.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죠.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죠. 드럼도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이 양호하고, 자, 노면에서 타이어 소리도 하나도 안 나고, 바로 그냥 지정업체에서 오일 갈고 점검하고 타시기만 하면 되는 그랜저 뉴 럭셔리 LP 차량입니다. 직선 코스 또 밟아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안 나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자, 차가 정말 잘 나가는데 우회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나고 주행 성능 최고입니다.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보세요. 정상적인 소리죠? 잡소리도 하나도 안 나고 부동액도 아주 그냥 쌩쌩하고, 야, 배터리도 아주 새 겁니다. 후드도 아주 짱짱하고 닦고 조이고 기름질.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진짜 싸게 드려야지 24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응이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이라니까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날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두 번째 차량이죠. 비도 오는데 비 피해 없었으면 좋겠고요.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